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이사 후에 심우준의 적시타로 삼 대 영. 오, 다시 한번 공이 빠질 뻔했습니다. 안치홍까지.
하지만 심우준 선수가 여기서 삼 루타를 만들어내면서 한화에 정말 필요한 일 점을 심우준 선수의 장타로 만들어냅니다.
안치홍의 타구도 벗어납니다. 파울. 자, 김민수 선수가 오늘 두 번째 투수로 칠 회에 올라왔는데 김민수 선수가 올해 삼월 예, 시즌 초반 경기 때도 한화전에 결승타를 허용한 적이 있어요. 바로 그때도 예, 심우준 선수에게 맞았습니다.
아하.
파울.
이렇게 보면은 심우준 선수가 확실히 김민수 선수한테 자신감이 있었네요.
시즌 개막전 때 이 대 일 상황에서 구원으로 올라왔다가 황영묵에게 동점 그리고 심우준에게 결승 역전 결승 일 타점 이 루타를 허용하면서 경기를 내줬거든요.
네.
스윙 파울.
아, 지금 파울입니다.
케이티 입장에선 좀 아쉬움이 큰 이번 이닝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네. 상당히 아쉽죠. 왜냐면은 원아웃 삼 루에서 황영무 선수를 잘 잡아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투아웃까지 잘 잡아냈지만 거기에 삼 루타를 맞아내서 너무 아쉽습니다.
다시 한번 버텨내는 안치홍. 오늘 일 번 타자로 나와서 뜬공 두 개 그리고 잘 맞춘 타구도 직선타로 삼 루수 허경민에게 잡힌 바 있습니다.
이제 안치홍 선수가 점점 이제 시합을 계속 나가다 보면서 타격감을 잡아내는 게 한화 입장에서 베스트 시나리오입니다.
그럼요.
네.
원투의 카운트. 다시 걷어냅니다.
어, 지금은 <laughs> 네, 끈질겼습니다.
끈질긴데요.
모든 타자들이 김민수 선수의 저 슬라이더가 원바운드로 오면 스윙을 하거든요. 하지만 안치홍 선수는 팔을 쭉 뻗으면서 컷, 아, 지금은 체인지업이네요. 체인지업에 팔을 쭉 뻗어내면서 커트를 해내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다시 공격 기회를 얻고 있는 안치홍입니다. 끈질긴 승부. 다시 삼 루 쪽. 지금은 발을 맞고 들어갔습니다.
아, 네.
파울볼입니다.
지금은 파울이고요. 그래도 상당히 안치홍 선수가 지금 감이 상당히 안 좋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도 타석에서 이렇게 끈질긴 모습을 보여주면서 점점 이제 타격에 이제 감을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발 안쪽을 맞고 지금은 삼 루 쪽으로 굴절돼 들어갔습니다. 원투의 카운트. 계속해서 치열한 승부를 벌이고 있는 김민수와 안치홍. 이 사 삼 루 골라냅니다. 투 앤 투.
지금은 상당히 잘 봤습니다. 계속되는 이제 커트를 했기 때문에 저 공이 좀 눈에 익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방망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벌써 여덟 개의 공을 김민수에게 던지게 하고 있는 안치홍입니다. 이제는 구 구째 적시타. 안치홍도 오늘 선발 출전의 이유를 이렇게 증명합니다. 사 대 영.
안치홍 선수가 지금 김민수 선수의 공을 계속 커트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타이밍을 맞춰가고 있는데 마지막 타구는 확실한 정타를 맞히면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계속 파울 타구를 만들면서 구 구까지 가는 수, 어, 싸움이었어요.
아, 지금은 체인지업인데 낮게 잘 왔습니다.
네,
지금 느린 화면 보면은 방망이도 부러지는 모습이었는데 방망이를 살짝 놓으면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한화 팬들이 기다렸던 안치홍의 적시타.
<laughs> 너무 좋아하십니다.
격하게 좋아하십니다.
<laughs> 네.
이제 점수는 사 대 영이 됐고요. 이 사 후에 그리고 안치홍이 적시타를 치고 임종찬 선수로 대주자로 바뀌었습니다.